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 한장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2장, 12장 말씀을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2장 이스라엘 백성은 아르논 협곡에서 헤르몬 산에 이르는 요단강 동쪽 땅과 아라바 골짜기 동쪽 땅을 차지했다. 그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다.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왕 시혼 그는 아르논 협곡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협곡 가운데와 길르앗 절반 이상을 지나 암몬 사람의 경계인 야복강 협곡까지 다스렸다. 아라바 골짜기 동쪽 방면에 긴네렛 바다부터 아라바 바다, 소금 바다까지도 그의 영토였는데 동쪽으로는 베디시못 남쪽으로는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렀다. 느바 사람의 마지막 후손 중 하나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 그는 헤르몬 산과 살르가에서 바산 전역을 지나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 길르앗의 남은 절반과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까지 다스렸다. 하나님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물리쳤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이 땅을 르벤지파. 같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갓에서부터 남쪽으로 세일에 우뚝솟은 한락산까지의 땅에서 물리친 왕들은 이러하다. 여호수아는 이 땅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획별로 나누어 주어 그들의 소유가 되게 했다. 그 땅은 산지 서쪽의 작은 언덕, 아라바 골짜기. 비탈, 광야, 내갯, 사막의 땅, 햇사람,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이 살던 땅이었다. 그 왕들은 다음과 같다. 여리고 왕, 베델 근처 아이 왕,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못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게셀 왕, 드빌 왕. 게델 왕, 호르마 왕, 아랏 왕, 립나 왕, 아둘람 왕, 마게다 왕, 베델 왕, 다부아 왕, 헤벨 왕, 아벡 왕, 라사론 왕, 마돈 왕, 하솔 왕, 시므론 무론 왕, 악삽 왕, 다한악 왕, 머깃도 왕, 게데스 왕, 갈멜의 용느암 왕. 도르, 나보또르 왕, 길갈의 고임 왕, 디르사 왕, 왕의 수는 모두 31명이었다. 아멘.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